우리는 지금 대장동 항소포기 게이트의 진원지에 와 있습니다. 이번 항소포기는 이재명을 위한 정성호와 이진수에 의한 항소포기입니다. 정성호 법무부 장관은 육 년 전 법무부 장관의 의견 표명은 그 자체로 외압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 항소포기에서는 항소가 필요하다는 수사검사들의 의견에 거듭 신중하게 판단하라고 압박을 했습니다. 본인의 말에 의하더라도 명백한 외압입니다. 이진수 차관은 수사 지휘권이라는 칼을 꺼내 보이면서 수사검사들을 압박했습니다. 이 또한 명백한 수사 외압입니다. 정성호 법무부 장관, 이진수 차관 명백한 직권 남용입니다. 칠천사백억이라는 배임죄의 범죄 수익을 환수해서 국고로 돌려놓아야 될 그 의무를 저버리고 범죄자들에게 칠천사백억이라는 이익을 안겨준 또 다른 배임죄의 범죄자들입니다. 부끄러움을 안다면 즉각 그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.